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곳은 충청북도 충주시가 되겠습니다. 공중파 방송에 소개가 된 1952년 건축된 추억이 담긴 곳으로 화려한 그림과 잘 가꾼 정원, 인공폭포, 우물, 그리고 조각상 등이 있는 시내 15분 내 거리에 한옥전원주택 카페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곳일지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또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서 또 문의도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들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바로 입구 쪽입니다. 이쪽에 빈센트 반 고흐가 바로 문지기입니다. 대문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대문도 여기도 작품입니다. 실제 다 하나씩 만드신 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안쪽에 그림들을 살짝 한번 살펴보죠. 지금 보시는 것들 다 벽화입니다. 유화가 아니라 페인트로 이렇게 그리셨다고 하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라고 합니다. 자, 이것들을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러면 그림들 조금 더 보죠. 가까이서 보시면 이 그림과 앞쪽에 있는 여러 가지 야생화들이 함께 잘 어우러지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아래 여기 지금 고양이가 있죠? 이것도 그림입니다. 이것도 꽃들도 다 그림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곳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마당 쪽으로 갑니다. 마당 쪽. 자, 여기가 일단 이제 한옥 카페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 본체가 되겠습니다. 정자 공간도 보이고 조각상도 보이죠? 자, 이런 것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뭐 이런 것들 한가득입니다. 자, 살짝 가까이 가보시면요. 그때 당시의 문 틀들 그대로 일단 최대한 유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살린 상태에서 하는데요. 이 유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또 구하기도 어려운 문 틀도 있습니다. 자, 마루도 있고요. 마루 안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오른쪽이 이제 정자 공간이 되겠습니다. 꽃들도 많은데 안쪽을 살짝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 위에서 마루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도 테이블 또 있고요. 자, 다음 컷. 자, 옆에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1969년도에 동네에서 사용을 했던 동네 상수도 우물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이 물을 사용을 해서 폭포를 돌리고 있습니다. 폭포. 요것도 한번 또 보시고요. 자, 마당입니다. 이쪽은 앞쪽에 있는 테이블 있는 쪽이고요. 뒤편에 있는 또 테이블 있는 공간들인데요. 참 편안한 풍광들이 가을과 함께 합니다. 자, 보시죠. 깔끔하게 다 갖고 놓으셨습니다. 이쪽 조각상도 있고요. 전체가 다 이 주인분의 손길이 다 있는 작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뒤편을 또 보시죠. 테이블 또 있고요. 자, 여기 공중전화 박스도 하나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폭포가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이 폭포는 우물물을 땡겨다가 계속 사용을 하는데요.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그냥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아마 힐링이 되실 겁니다. 여기 이제 내부를 살짝 한 번씩 보죠. 또 얼마나 관리를 잘 해두고 계신지. 뼈대나 이런 건 그대로 다 살려놨습니다. 밑에 바닥도 난방 다 들어옵니다. 기름보일러 난방 들어오고요. 자, 여기도 골동품들하고 가득하죠. 네. 아, 편안합니다. 아마 옛 추억에 잠기실 만한 분들 많으실 텐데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네. 정말 이쁘게 관리해두고 계십니다. 아마 보시는 것으로 또 여러분 힐링 되실 거니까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매물 현황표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항공 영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 좀 체크해 주시고요. 매물 번호는 1378번입니다. 면적은 546제곱미터 165.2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20.6평입니다만 요거보다는 좀 많이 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본채가 방이 3개, 별채 기거하는 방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 화장실 하나, 별채 하나, 목조로 되어 있고요. 1952년도에 건축물 대장상이 그대로 나옵니다. 1층이고요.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하고요. 단독 지하수, 우물물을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난방에 판넬, 또 아궁이도 있고요. 또 태양광이 있어서 사용하신데 절전도 가능합니다. 주차 대수는 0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집 바로 앞에 한 대 가능하고요. 옆에 임대를 또 해서 사용하시는 주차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쪽에도 주차 한 7대 이상 가능하고요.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합니다. 화려한 그림과 정원, 예스름이 한가득인 충북 충주의 카페 한옥 전원주택입니다. 1952년도 건축된 추억이 한 담긴 한켠이 가을과 함께 조용히 함께합니다. 공중파 방송에 소개가 되고 있어서요. 많은 고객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인공폭포, 우물, 정자 등 다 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볼거리와 포토존, 야생화, 야외 조각상, 골동품 등 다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공간까지 별도로 있으니까요. 주거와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충주 시내 어디서든 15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고요. 오셔서는 남한강 산책까지 쭉 따라서 가능합니다. 힐링 공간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매매가 4억입니다. 4억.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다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감성이 그냥 그대로 묻어나오는 아주 러블리한 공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들어가는 입구 쪽이 되겠고요. 반 고흐가 이렇게 쭉 내려다보고 있죠.
<laughs> 네, 눈을 마주치기가. 네. <laughs> 자, 왼쪽 여기는 이제 주차장입니다. 여긴 임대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벽에다가 벽화를 아주 다 그려 놓으셨습니다. 아주 이뻐요. 예. 자, 그리고 이쪽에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입구 쪽 이런 여러 가지 그 야생화들 정말 많이 심어 두시고 갖고 놓고 계십니다. 자, 이쪽 들어가 볼게요. 여기 대문도요. 요것도 이제 제작을 수작업을 해서 제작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작품이라고 봐야 돼요. 이런 것들도. 자, 안쪽 들어갑니다. 자, 바로 여기가 이제 앞마당입니다. 바로 앞에가 이제 본채가 되겠고요. 왼쪽이 별채입니다. 별채는 그냥 그림판입니다. <laughs> 캔버스에다가 그냥 그림을 그려 놓으신 것처럼 쭉 그려 놓으셨는데, 여기는 일반 유화 물감이 아니고 페인트를 여러 가지를 좀 섞어서 이렇게 이쁘게 또 해 놓으셨다고 하는데 대단하십니다. 예. 자, 이렇게 일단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늘 주택은요, 1952년에 상량을 했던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구옥인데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세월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왼쪽부터 좀 가볼게요. 이쪽은 잔디마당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들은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외관만 쭉 가겠습니다. 자, 여기 곳곳에 꽃들과 밑에 바닥에도 보시죠. 디딤석으로 쭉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꽃들을 이렇게 이쁘게 그려 놓으셨어요. 진짜 꽃이 있는 것처럼 그려 놓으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게요. 절구통도 있고 여러 가지 골동품들도 많습니다. 화분도 많고요. 이쪽이 또 테이블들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아래쪽은 정화조가 있고요. 자, 이쪽 보겠습니다. 지금 모과나무가 있는데요. 이 모과나무 나이가 엄청 오래된 나무입니다. 모과나무나 이런 것들은 자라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 와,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테이블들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나무들도 많지만 야생화들만 엄청나게 또 많이 이렇게 또 키우고 계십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꽃들이 아주 만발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면 집 전체가 다 작품입니다. 곳곳에 이쁜 식구라든가 작품들로 쭉쭉쭉 걸려 있고요. 낙엽들이 아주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자, 이런 작품들도 쭉 있고요. 이런 것들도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죠. 여기는 옛날에는 마을 수도로 이용을 했던 우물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우물은 마시고 이런 건 안 되는 거고요.
여기 뒤편에 제가 보여드릴 아주 시원한 폭포수, 인공 폭포의 물을 사용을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하나는 이제 빨아 올리는 펌프고요. 하나는 이쪽에 플라스틱 큰 거는 이제 물이 내려오는 돌고 돌도록 그렇게 만들어 둔 거예요. 도르래 이런 것들 다 있고, 함석판도 있네요. 이 함석판도 요즘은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을 텐데. 예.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이쪽에는 옛날에 농사지을 때 쓰거나 했던 그런 또 공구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 박물관처럼 <laughs> 느껴질 정도로 그렇습니다. 자, 이쪽도 보시죠. 와, 이쁘게 자연석 바위 틈새에다가 이제 화단을 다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이런 조형물들도 다 이 구입을 해 오셔서 다 갖다 놓으신 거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69년 9월에 우물을 뚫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55년? 54년 정도 된 건가요? 대단하네요. 자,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공중전화가 있고요. <laughs> 어디다가 전화를 하면 될까요? <laughs> 아, 옛날 기억이 나네요. 얼마 누가 이렇게 탁 50원 남아있으면 달려가서 팍 전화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들 있습니다. 야외 테이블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 가지 내부도 잘 돼 있습니다만 외부도 그냥 오시면 다들 감탄을 하신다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인공 폭포가 있습니다. 이것도 꽤 많은 비용을 지불하시고 만드셨다고 해요. 예. 뭐 한 겨울에는 돌지는 않겠습니다만 3계절, 3계절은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보시면서 누리실 수 있겠고요. 야경을 위해서 가로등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설치해 두셨습니다. 뭐 요런 것들은 이제 포토존이죠. <laughs> 청개구리 친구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시죠. 이쪽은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수도는요, 총 3가지를 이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수도, 또 마을 수도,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우물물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실제 요건 뭐 펌프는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일일이 이게 다 보여드리는 거는요, 여러분들 참고로 하셔야 될 것들이요. 여기 이 것들을 개인적으로 그냥 사용하기는 조금 이제 낭비죠. <laughs> 아깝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여기 그 도소매 허가가 나 있습니다. 도소매로 나 있기 때문에 카페 공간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감안하시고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감나무 아래에 지금 테이블이 두 개나 있죠. 예, 그리고 장독대도 있는데 이건 그냥 그 이미테이션일 것 같아요. <laughs> 자, 계속 갑니다. 아, 옆쪽으로 가게 되면 테이블들이 쭉 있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네요. 그죠? 설명드릴 게 많아서. 자, 여기는 벽화가 있는데 어릴 때 학교에서 사용하던 글상. 예. 얘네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최근 거는 아닌, 최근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아주 옛날에 저희도 앉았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이쪽은 또 키가 있습니다. 키. 예. <laughs> 네. 저도 어릴 때 한번 갔다가 엉덩이 불이 한번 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 동네 할머니한테 맞았던 기억이 나네요. 소금 얻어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께서. <laughs> 네. 자, 이런 벽화들도요, 오늘 우리 이쪽을 아주 강렬하게 빛내주는 포인트가 됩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꽤나 유명하게 알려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정자 공간처럼 만들어 두셨는데 여기도 테이블 앉으셔서 이 꽃들도 좀 보시고 이렇게 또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계절이 조금만 더, 그죠? 꽃이 화려할 때 제가 왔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네요. 자, 여기도 테이블도 있고요. 곳곳에 야외 테이블들을 많이 깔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곳곳을 다 볼거리, 사진 찍는 포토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작품들도 많고요. 뭐 다 이런 것들이 각각이 하나하나씩 다 살아 있습니다. 이 감나무도 보세요. 이 지금 홍시인데 그대로 놔뒀습니다. 이게 또 그림이 하나 또 돼주기도 하고요. 앞마당 쪽입니다. 앞마당 쪽에도 여러 가지 포인트들 쭉 있고요. 여기 뭐 방송에도 나왔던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꽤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 앞으로도 더 한 핫플레이스로 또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여기 제가 촬영을 왔는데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촬영이 조금 밀리기도 했는데, 여튼 오늘 이곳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면서 또 옛날 추억도 한번 잠겨보시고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외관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별채부터 해서 내부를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별채 공간 안내를 해드릴 텐데 먼저 여기 이제 묵으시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보시죠. 밑에 바닥은 황토 아궁이 찜질방처럼 돼 있는데 그 위에다가 다시 전기 판넬을 깔아 두셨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사실은 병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 여기서 이제 기거하시면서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크게 방이 넓거나 그러진 않습니다만 뭐 두 분 기거하시는 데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황토로 되어 있고요. 밑에 바닥 하부 쪽은 편백으로 또 쭉 둘러놨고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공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다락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옛날 다락이에요. 진짜 옛날 다락입니다. 여기 위에는 지금 이제 짐들이 올라가 있고요. 크지는 않습니다. 아, 생각나네요. <laughs> 옛날 다락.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걸령은 있습니다만 이제 사실 상태를 보면 걸령을 무색하게 합니다. 참, 그리고 눈에 딱 띄네요. 여러분 밑에 보세요. 여기 디딤석에도 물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하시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처마 쪽도 그러고요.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뭐 보수하실 이유 전혀 없고요. 밑에 아래쪽도 데크를 깔아서 흙을 밟지 않고 다닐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방금 보셨던 방에 옛날로 따지면 이제 주방이죠. 옛날로 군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가 몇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약탕기 이런 것도 있는데 뭐 그림이 여기 안에도 다 있죠. 신발장도 있고 곳곳에 이런 포인트들이 다 잡혀 있습니다. 와, 오른쪽도 보시죠. 이쪽에도 그림이 쭉 있습니다. 보시면 이 그림을 이제 전문가시니까 당연히 그죠? 이런 걸 다 그리시는데 어렵진 않았겠습니다만 보는 저희로서는 상당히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언제 그리셨을까, 그죠? 자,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은 이제 또 그냥 오시면 고객분들 오시면 사용하는 앉은자리, 단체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앉으시는 게 편한 분들도 계시죠? 외부하고 내부가 완전히 다르죠. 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내부도 깔끔하게 돼 있어요. 일반 뭐 우리 보통 카페나 이런 공간처럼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나가봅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똑똑똑, 네, 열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신식이에요. <laughs> 예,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그냥 하나로 그냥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같은 그런 풍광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볼까요? 뒤편을 한번 보고 올게요. 뒤편을 보여드리고 이쪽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쭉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은 안쪽에 내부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은 들어가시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가 보세요. 요렇게 보세요. 와, 여기도 이제 물론 이제 고객분들도 오시기는 합니다만 이 난로가 있지 않습니까? 이 난로를 탁 틀어 놓으시고 저녁에 여기서 연주도 하시고 취미생활 공간으로도 사용하신다고 해요. 자, 이런 거 보세요. 아주 옛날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마루입니다. 마루. 일반 집들에서는 잘 이런 게 없고 아주 큰 한옥집에 가면 이런 것들이 많았죠. 그걸 그대로 이제 옮겨 놓으신 건데 옛날 운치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창들을 보시면 옛날에 학교 창 그런 느낌도 좀 있죠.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화장실로 연결이 됩니다. 이쪽에서 쓰시는 분들은 화장실 이쪽으로 통하는데 나중에 안쪽에서 제가 또 화장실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 출구가 지금 입구가 3개가 있습니다. 이 3개는 제가 앞쪽에서 안쪽을 보여드리면서 내부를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런 것들 다 골동품입니다. 골동품. 네. 자, 앞쪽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번엔 본채 내부를 안내해 드릴 텐데, 자, 천천히 보세요. 자, 먼저 계단 쪽에 보시면 고양이 한 마리가 자고 있습니다. 그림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마루 쪽을 밟고 올라가면, 자, 올라갑니다. 와, 예. 옛날에 마루와 함께 느낌, 뭐 이런 집들 다 추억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쭉 한번 보세요. 예, 좌측, 우측으로 나뉘는데요. 왼쪽에는 지금 주방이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쪽은 옛날로 치면 다 방이죠, 방. 예. 저기 끝에서부터 한번 나오면서 체크를 해볼게요. 위에도 한번 보실까요? 애자부터 시작을 해서 나무, 그리고 창틀, 문. 옛날 느낌 그대로 최대한 살려놨습니다. 밑에 바닥도 마루도 깔끔하고요. 이런 유리들, 저는 기억이 나요. 저희 집에도 이런 게 있었으니까. 지금은 이런 유리가 잘 나오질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쪽부터 들어갈게요. 제일 가장자리 쪽에 있는 곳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이제 방이 두 개였는데 지금 이제 터 있는 상태고요. 자, 위에도 보시죠. 옛날 느낌을 그대로 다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골동품들이 꽤 많은데요. 이건 이제 감나무로 만든 장이라고 해요. 자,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옛날 느낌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은 난방이 다 들어옵니다. 기름볼로 난방이 다 들어오는데 밑에는 지금 현재 데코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왼쪽도 나가시면 마루로 연결이 되고요. 요렇게, 그죠?
옛날에 그 느낌을 알고 계신 분들은 이 느낌이 어떤 건지 잘 아실 겁니다. 자, 이쪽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 옆에 있는 방으로 좀 볼게요. 자, 옆에 있는 방, 자, 이만한 사이즈죠. 원래는 이만한 사이즈가 보통의 방인 거죠. 큰 짐 안 들어가고요. 근데 지금 이 뼈대가요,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52년도에 지어진 집 치고는 정말 관리 상태 좋은 겁니다. 문들도 옛날 느낌 그대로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또 가볼게요. 자, 옆쪽 방입니다. 자, 이 방도 두 개를 튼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벽장이 있습니다. 벽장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옛날 TV입니다. 얘가 문이 닫히나요? 안 되나요? 아, 아쉽네. 옛날엔 요 밑에 내려가서 사람이 있는지 <laughs> 확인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이런 벽장의 문 옛날 느낌 그대로 살려놨고요. 여기는 이제 그 운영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골동품들을 갖다 놓고 이제 안에서 차 마시고 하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쁘죠? 아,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나가 봐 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뒤편 공간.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확인되시죠? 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옆으로 가서 주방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입니다. 아담하니 좋아요. 예. 운영하시는데 딱 필요한 공간의 넓이만큼 돼 있고요. 이쪽에 이제 세탁실과 화장실이 연결이 됩니다. 뒤편에서도 바로 연결이 되는 공간, 같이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겠어요. 예. 자, 그리고 LPG 가스레인지 취사를 하고요. 뭐 상태 손볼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냉장고하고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닥은 장판으로 돼 있어요. 아주 푹신푹신합니다. 공간들 깔끔하고요. 자, 됐죠? 자, 그럼 내려가서 하나만 더 여러분들께 체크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거는요. 여기, 네. 자, 여기 지금 공기가 통하는 숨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저 뒤편까지 쭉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마 공기가 순환이 들고 날고 들숨 날숨이 잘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이 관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아요. 아마 이런 곳을 제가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밑에 또 아궁이가 여기 또 있어요. 예. <laughs> 곳곳에다가 많은 것들을 설치해 놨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이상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오셔서 보셔야지 이게 매력이 뿜뿜이 될 텐데요. 예. 자, 오늘 소개를 일단 해드린 곳은 여기 이제 충청북도 충주입니다. 충주에 1952년도에 나이 52년도에 지어진 구옥이죠. 그거를 지금 재해석을 해놨습니다. 완전히 지금의 모습으로 탈바꿈하면서 옛날의 느낌도 살려놓고 하면서 또 주거도 하시고 또 여기 이제 도소매점으로 등록을 해서 이렇게 또 운영도 하고 계시고요. 방송도 타고 꽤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검색을 또 해보시고요. 자, 여기 뭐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를 뭐 광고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좋은 분 만나서 또 연결해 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참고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요. 연락 저한테 주시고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고 현장 방문하셔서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전국의 주택 그리고 펜션, 카페 요런 곳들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면 제가 이쁘게 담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네. 자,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과 이쁜 곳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